자, 지금 저는 오늘 아침에 서부지방법원 형사사건 변론이 있어서 갔다 왔다가 또 고소사건이 하나 있어서 고양경찰서에 갔다가 또 이제 지금 관악경찰서로 가고 있어요. 갑자기 경찰서를 두 번이나 가게 됐는데, 이게 왜냐하면 우리가 고소를 할 때 우리가 고소인이 이 피고소인의 주소를 정확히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요. 피고소인의 주소를 잘 알고 있으면은 이런 일이 없는데, 이 피고소인의 주소지를 잘 몰라서 이렇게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고소장을 이제 제출할 때도 가능하면 제가 좀 직접 가서 이 담당 수사관이 어떻게 지정을 되는지도 좀 확인을 좀 해, 해주는 편인데, 피고소인의 주소지가 고소인이 알던 것과 좀 달라지게 되면은 이렇게 좀 발품을 좀 팔아야 되는 그런 일이 종종 생깁니다. 뭐 그래도 어쩔 수가 없죠. 고소인 입장에서는 불편하고 안 좋은 거 아니냐, 경찰서에서 고소장 받아서 알아서 해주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뭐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. 일반적으로 이첩이라는 절차가 있기 때문에 한 경찰서에서 그 고소장을 접수받은 다음에 다음 뭐 관할 경찰서가 맞는 대로 이렇게 이첩을 시켜주게 되면은 뭐 고소인 입장에서는 한 번만 경찰서에 가도 되니까 편해지겠죠. 근데 한 가지 좀 단점이 있어요. 아무래도 이렇게 이첩을 하게 되면 이첩 관련된 절차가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. 짧으면 며칠에서 길면은 뭐 일주일, 보름까지도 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피고소인이 이사를 가서 관할이 달라졌다, 아니면 피고소인 주소지가 여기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그냥 고소장 들고 그냥 직접 뜁니다. 이렇게 직접 뛰어서 뭐 당일날 바로 접수시켜버리면은 아무래도 좀 고소사건이 처리가 좀 빨라지겠죠. 애초에 피고소인 주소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그게 가장 좋겠지만, 뭐 사람 일이 그렇게
사고다발 지역입니다.
뭐 백 퍼센트 그렇게 될 수가 되기가 좀 힘들죠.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뭐 방법이 있으니까. 네, 오늘 사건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경우였어요. 고소인 입장에서는 피고소인이 뭐 고향에 살고 있다라고 알고 있었는데, 알고 보니까 이제 사실은 피고소인이 관악에 살고 있었던 경우죠. 그러면 관할이 바뀌니까 고향경찰서에서 이제 관악경찰서로 이제 핑퐁되는데, 어차피 이첩하는 절차가 뭐 오래 걸리니까 그럴 거면 제가 빨리 들고 뛰자 싶어가지고 지금 들고 뛰고 있는 거죠. 제가 이렇게 몸으로 뛰면서 어, 최대한 좀 빨리 처리해 드리려고 하는 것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<laughs> 그렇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피고소인의 주소가 원래 알던 것과 좀 달라서 이렇게 핑퐁 되는 경우에 이첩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은 발로 뛰어서 고소장 접수시키는 게 나은지 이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그렇고요. 네, 오늘 즐거운 금요일인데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